지금 와 있는 데는 서울시청 앞에 있는 덕수궁. 덕수궁 짠! 짠! 여기 시청. 시청에서 짠 하면 여기 덕수궁. 저기 앞에 있는 사람들은 수문장. 근데 코로나때문에 수문장 교대식이 없다고 합니다. 자, 오늘은 덕수궁 구경하러 갈 거예요. 짠, 들어갑니다. 여기는 덕수궁 매표소. 요렇게 입장료 천 원, 어른이 천 원이에요. 입장. 이렇게 딱. 자, 이제 제가 저 덕수궁에 들어왔습니다. 덕수궁 짠 보이시죠? 짠. 우와, 우와. 음, 자, 여기 아직 눈이 녹지 않고 그대로 있어요. 이게 눈이 이렇게 녹지 않고 그대로. 눈이 있으니까 조심조심 길이 미끄러 미끄러 미끄러. 아, 풍경이 예쁘다. 빨간 열매, 빨간 열매. 요거는 산수유. 덕수궁. 덕수궁은 외국인들한테 가장 인기가 많은 곳이죠. 덕수궁은 사실 덕수궁은 봄, 여름, 가을, 겨울 사시사철 가장 멋진 곳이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는 중화전. 중화전은 지금 현재 내가 서가 있는 위치가 여기. 제가 지금 서가 있는 곳이 여기예요. 여기에서 지금 요렇게가 요렇게 들어갈 거예요. 여기 품계석이라는 곳. 품계석. 그리고 여기는 임금님이 다니던 어도. 이렇게 중화전. 여기 행사, 국가 행사 있는 현재 제가 위치가 여기예요. 여기는 중화전 행각이라는 곳이네. 중화전 행각.
덕수궁은 조선 십사 대 왕 선조가 임진왜란 때 피난을 갔다가 돌아온 후 월산대군의 후손들이 살던 집을 임시궁궐로 삼으면서 처음 궁궐로 사용되었다. 이후 광해군이 창덕궁으로 옮겨가면서 정릉동 행궁에 경운궁이라는 이름을 붙였다. 여기는 중화전 일원. 중화전은 어, 국가 행사를 치르는 상징적인 공간이다. 벼슬의 등급을 나타내는 품계석. 어, 이거는 정구품, 팔품, 칠품, 육품, 오품, 사품, 삼품 이런 식으로. 여기는 임금님이 다니는 어도로 제가 짠 어도로 짠. 티비 드라마에서 많이 본 길이네요. 아, 길이네. 왕이 가마를 타고 이렇게 지나가는 길이어서 답도 정삼품 이상만 이렇게 올라가는데 밑에는 하월대, 위에는 상월대. 경운궁에 다시 왕이 머문 것은 조선 이십육 대 왕 고종이 러시아 공사관에 잠시 머물다가 경운궁으로 옮겨오면서부터이다. 저기 의자가 있고 뒤쪽에는 병풍이 나무로 된 병풍이 있는데 그게 세 번 꺾인다 해서 삼절 곡병. 그리고 뒤에 그림이 있는데 그 그림은 일월 오악도. 이제 드무 석어전 뒤에 이렇게 또 좋은 길이, 산책길이 있네요. 이렇게. 여기는 정관헌. 정관헌이 제 보기에는 족자의 끄라돈과 비슷한 것 같네. 족자.
함녕전으로 들어가면 함녕전은 왕의 침실. 함녕전은 고종이 거처하던 침전으로 천구백십구 년 이곳에서 승하였다. 천구백사 년에 화재로 소실된 후 다시 지었다. 대청마루 양옆으로 온돌방을 들였고 사방 티칸에 방을 두른 전형적인 침전 건물이다. Deokhongjeon은 고위 관료와 외교 사절을 접견하던 곳으로 천구백십일 년에 건립한 전통 양식의 건물이지만 내부는 천장에 샹들리에를 설치하는 등 서양풍으로 장식했다. 고종은 경운궁으로 돌아와 조선의 국호를 대한제국으로 바꾸고 대한제국이 자주 독립국임을 대외에 분명히 밝히고자 했다. 점심을 먹고 이제 나와서 덕수궁 돌담길을 걸어가요. 덕수궁의 돌담길 이렇게 걸어갑니다. 어, 이게 뭐지? 여기 돌, 덕수궁 돌담길에 이렇게 연탄에 장미꽃이 피어 있네요. 뜨거울 때 꽃이 핀다. 음.
그리고 여기는 의자. 돌로 만든 의자. 또 의자. 아, 귀여워.